바로 드림 누르면은 10%를 할인해 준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0원으로 책을 구매할 수 있고요. 바로 라이프 플래닛에서 왔습니다. 제가 요즘에 제일 가장 잘 쓰고 있는 앱테크고요. 이렇게 걸으면 포인트 주는 거거든요.
자, 이 결과는 벡터
성과를 보면은 뭐 91원 벌었대요. 91원. 100원도 안 됩니다. 하지만 얘네들이 자면서도 돈을 벌어준다는 점이 굉장히 저에게는 크게 작용을 하고요.
와.
개큼. 책을 사고 싶은 게 있어서 책을 사러 갈 건데 어떻게 살 거냐? 요 책을 살 거고요. 구매하기 누를 때 이제 바로 드림 누르면은 10%를 할인해 준다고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 직접 찾아가기. 왜? 왜 직접 찾아가기는 안 되는 거야? 바로 드림존에 찾아가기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쓸 거니까 종이봉투는 안 할 거고요. 요렇게 저 확인. 이제 결제를 하라고 할 건데 여기 보면은 제가 포인트를 미리 바꿔놨어요. 여기 통합 포인트에 보면은 23,000원이 있는데 21,600원, 이 도서의 가격이죠. 21,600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0원으로 책을 구매할 수 있고요. 0원 결제하기 하겠습니다. 2시간 이후에 찾으러 가면 되고 최종 결제 금액은 0원. 이게 지금 할인이 받은 건지 모르겠네, 10%. 원래는 그 드림존에서 가져가면은 10% 할인을 해주거든요. 근데 이미 여기부터 10%가 할인이 돼 있어갖고 할인을 받은 건지 원래 이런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포인트로 책을 구매했고요. 책을 그냥 사지 말고 드림존에서 이용해서 할인 받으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제 23,000원 포인트 있던 건 어디서 왔냐? 바로 라이프 플래닛에서 왔습니다. 라이프 플래닛은 이제 앱테크인데 제가 요즘에 제일 가장 잘 쓰고 있는 앱테크고요. 이렇게 걸으면 포인트 주는 거거든요. 지금 보면은 10만 걸음 이제 받아갖고 받을 겁니다. 10만 단위로 1,000원씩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총 이제 20만 보를 한 달에 걸으면은 4,000 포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저는 이제 10만 걸음 정도 걸었네요. 얘 포인트를 교보문고 포인트 전환이 있거든요. 여기서 모아서 포인트로 전환을 해서 지금 이제 무료로 책을 산 겁니다. 저는 책을 그렇게 자주 사는 편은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열심히 책도 보고 싶은 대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지금 바로드림 준비가 됐다고 알람이 떠서 이제 가볼 겁니다. 한번 제가 영상으로 잘 <laughs> 담아서 보도록 할게요. 이 책은 저번에 읽고 있던 배당 투자 관련된 책입니다. 한 반 정도 읽었는데 열심히 또 나머지 반 읽어보려고 책을 폈고요. 최근에 이걸 샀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책클립이라고 불리는 거를 사봤습니다. 연남동 근처 소품샵에서 구했고요. 더 색깔이 많았는데 더 사고 싶었지만 그냥 딱 두 개 샀습니다. 요거는 어디 이제 카페 같은 데 가서 책 읽다 보면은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이렇게 덮여진다거나. 그래서 그럴 때 그냥 약간 잠깐 고정용으로 이렇게 좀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붙여도 되고 위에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넘어가지도 않고 이렇게 딱 있으니까 좀 읽고 메모도 하고 이렇게 또 이런 거 인덱스 붙이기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추천합니다. 하나에 3,100원? 요 정도 오프라인에서 샀습니다. 추천.
고객 여러분께서는 이 점 참고하시어 즐거운 쇼핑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쇼핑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건 이 값이 벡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도 기왕이면 타입 맞춰주세요. 자, 이 결과는 벡터.
요즘에 너무 해이해진 것 같아서 또 새롭게 루틴을 짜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뭔가 하나에 빠지고 하나가 좀 잘못되기 시작하니까, 잘못된다는 건 이제 루틴이 깨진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루틴이 깨지기 시작하니까 점점 모든 게 막 뒤로 다 밀리는 거예요. 그래서 막 새벽 2시에 자고 오전 10시에 일어나고 이런 생활이 계속 반복이 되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싶어갖고 다시 루틴을 열심히 바꾸고 있는 중이고요. 어떻게 살고 있냐면 이게 얼마나 갈지는 <laughs> 모르지만 8시까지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약 1시간 정도 공부를 먼저 하고 강아지 산책을 30분에서 1시간 정도 하고 옵니다. 그 다음에는 제 일, 제 시간에 밥 먹고 다시 일하고 퇴근해서 산책하고 이런 식으로 루틴을 좀 짜봤어요. 그래서 지금 이틀째거든요. 이렇게 아침에 일어난 게 조금 죽을 것 같은데 마음은 굉장히 편합니다. 왜냐면 이제 공부하는 게 가장 뒤에 있었고 시간이 남으면 해야지 약간 이런 식으로 공부했는데 도저히 시간이 나지가 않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막 재밌는 게 너무 많고 요즘에 흑백 요리사 보다가 너무 재밌었고 막 밤새고 이런 적이 있기 때문에 안 되겠다. 내가 힘든 거 먼저 하자 싶어갖고 공부를 가장 먼저, 그 다음 운동, 그 다음에 일 아니면은 독서 요렇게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자기계발책 같은 걸 많이 읽었잖아요, 대체로. 근데 그것보다는 좀 제가 평소에 읽고 싶었던 책을 사봤습니다. 이게 원래 읽던 제가 요런 책을 위주로 많이 읽었고요. 최근에는 요 유명한 책이죠. 왜 나는 너를 사랑하는가. 그 알랭 드 보통의 책을 한번 사봤습니다. 굉장히 오래된 책 같아 보이는데 알라딘에서 5,000원으로 굉장히 싸게 구매를 했어요. 요거는 공부용, 요거는 그냥 제 사색용입니다. 이건 이미 다 읽었고 제 뉴스레터에도 발행이 됐으니까 이 배당 투자에 대해서 궁금하시면은 제 뉴스레터를 보시면 되고요. 저는 좀 생각이 많고 사색이 좀 필요한 사람이라서 이런 책도 하나 사봤습니다. 이거 다 읽으면 또 읽을 거고 또 살 거고 또 읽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공부하고 산책까지 하고 와서 일을 할 거예요. 일 같은 경우에는 너무 집중이 안 되면은 카페에 가서 일을 하곤 하는데 제가 예전에 한번 말한 적이 있을 겁니다. 카페에 가서 일하는 게 그 기본값이 되면은 카페에 가지 않으면 일을 할 수 없는 사람이 될지 모른다는 그 불안함이 있다고. 그래서 어떻게든 집에서 일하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 이렇게 오늘 좀 힘들어서 커피도 사왔습니다. 제가 커피를 잘 안 마시는데 커피를 한번 사와봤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브이로그나 이런 일상을 거의 잘 못 보내드렸는데 조금씩 이 유튜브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제가 살짝 놓아버린 거잖아요. 다시 좀 꽉 잡아서 기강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미리캠퍼스 기여자라는 게 있거든요. 여러분들 미리캠퍼스 제가 되게 추천을 많이 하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요소들을 직접 만들고 수익도 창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 2, 3주 전에 처음 시작을 했는데 벌써 수익이 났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지 살짝 설명을 그냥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이 미리캠퍼스에 업로드한 요소들입니다. 저는 어떻게 구성했냐? 일단 제 취향의 그림보다는 사람들이 대중적으로 쓸 수 있을 만한 거를 골랐고요. 학생들이 그때 뭐라고 하죠? 그 상담 같은 걸 많이 한대요. 그래서 학생 이미지 같은 게 많이 필요하다. 공부하는 학생 이미지가 많이 필요하다고 해서 학생 위주로 이렇게 시리즈로 구성을 해봤고, 이렇게 시리즈 된 거는 또 제가 컬렉션으로 따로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모아놨습니다. 왜 이렇게 구성을 했냐면 사실 원하는 학생의 이미지가 다 다른데 한 개, 두 개만 하면은 되게 베리에이션이 적잖아요. 그래서 원하는 학생의 그런 모습을 좀 넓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여학생, 남학생, 그리고 모자, 그리고 안경 이런 걸 씌워갖고 한번 만들어 봤고, 나머지는 이런 공부하는 요소들 같은 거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10월에는요. 야채 이렇게 좀 여행 관련된 거를 했습니다. 액티비티 관련된 거. 그리고 10월에는 또 미세먼지 관련된 게 좀 있대요. 그래서 미세먼지랑 관련된 것들도 이렇게 업로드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렇게 해서 업로드를 하고 있고요. 얘네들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굉장히 작은 돈이거든요. 성과를 보면은 한 91원 벌었대요. 91원. 100원도 안 됩니다. 하지만 얘네들이 자면서도 돈을 벌어준다는 점이 굉장히 저에게는 크게 작용을 하고요. 지금 제가 몇 개 있죠? 11개의 요소를 올렸는데 이렇게 100원 정도의 수익을 계속 만들 수 있다는 것은 제가 쌓으면 쌓을수록 더 많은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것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20개씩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좀 미리캠퍼스 기여자를 통해서 또 수익 창출을 하고 있다라는 것 좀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